예, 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여기는 전남 고흥 해창만의 냉장고 포인트입니다. 얼지만 않으면 겨울에도 배스낚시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온도입니다. 영하에 떨어질랑말랑하고 서리가 끼면은 낚시하는데 굉장히 춥죠. 그렇다고 옷만 계속 껴입다 보면은 좀 힘들기도 하고 움직이는데 좀 부자연스럽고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배스낚시 야외에서 하시는 분들이 주로 찾는 게 발열 조끼입니다. 조끼 입고 어, 보조 배터리로 연결해 가지고 온도 올리면 뭐 오십 도, 육십 도까지 올라가는 정말 따뜻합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입고 있는 분들 몇 분 만나 뵙고요. 그 다음에 어, 발열조끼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발열조끼고요. 겨울에 낚시하면서 추울 때 입으면 아주 좋고요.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후크, 후크대에서 끼우면 되고, 사이즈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어차피 이제 등판만 어, 등에 닿는 거거든요. 이게 어, 집에 이제 휴대폰 같은 거 보조 배터리 가지고 계신 분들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아래쪽에 위쪽에 그냥 요것만 연결하시면은 예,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스위치로 온오프하고 온도 체크하고요. 육십 도, 오십 도, 사십 도까지 세 개로 할 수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데피는 발열체가 어깨 쪽에 하나, 아래쪽에 두 개가 있고요. 어떤 거는 또 이제 하나만 있는 것도 있습니다. 가격이 좀 낮은 거 같은 경우에는 요건 두 개짜리고요. 근데 두 개짜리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따뜻하고 한번 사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찍찍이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죠. 예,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기 때문에 요거 뗐다가 빨래 요거 하셔가지고 다시 붙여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 이게 의외로 괜찮은 제품이거든요. 어, 추울 때, 물론 뭐 이제 집에 계신 분들이야 상관없지만 겨울에 송어 낚시하고 배스 낚시 겨울에 하시는 분들 중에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예, 아주 좋습니다. 저도 사용하고 있는데 의외로 아주 괜찮습니다. 발열조끼 입고 낚시하시는 분, 예, 배스 딱 잡으면서 인터뷰하면 좋은데 이미 아까 잡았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배스포인트, 배스포인트 회원, 예, 강원도, 강원도 분이시고요. 아마 이제 제가 사전에 만나가지고, 어, 발열조끼 입고 있는 걸 봤기 때문에 한번 본인이 입고 어, 사용한 뭐 후, 뭐 이렇게 소감 같은 거 그런 거 한번 어, 듣도록 할게요. 안에 지금 입으셨죠? 네. 한번 잠깐 보여주실래요? 낚싯대 잠깐, 예, 잠깐 주시고 발열조끼 입고 하시더라고요. 예. 요게 이제 사이즈, 사이즈가 풀이기 때문에 잠바까지 쭉 한번 내, 한번 내려보실래요? 사이즈가 풀이기 때문에 입고 앞에 이렇게 후크하는 부분, 설명드렸던 부분, 예, 그렇게 지금 발열체는 등판에 들어가 있는 거죠. 예, 등판에 들어가 있고, 어, 보조 배터리 한번, 어, 이거는 이제 샤오미 거, 그렇죠?
대용량으로.
대용량. 이거 하나면 어느 정도 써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계속 어쨌든 계속 썼던 거죠, 이게. 어, 떨어지지 않고요.
네.
어, 그 다음에 그거 연결해 가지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 스위치도 온도 조절. 이게, 어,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사십 도, 오십 도, 육십 도까지. 보통 몇 도에 놓고 써요?
전 중간,
중간 정도 오십 도. 오십 도면 뜨끈뜨끈하죠.
네.
어, 사용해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온돌방 같아요.
온돌방? <laughs> 온돌방 같은 거 이렇게, 예, 한번 제가, 어, 쭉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이렇게 해서 무겁지는 않, 뭐, 뭐 보조 배터리니까 어차피요. 예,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은, 어, 겨울에도 춥지 않게 배스낚시 하면서, 어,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번 계속 하시죠. 정말 추우신 분들은 이제 요즘에 뭐 패딩 입고 뭐 오리털, 거위털 다 입고 하시는데 그래도 춥습니다. 막 영하로 떨어지고 그러면은 온도도 굉장히 밑으로 떨어지면은 특히 물가 쪽에서 배스낚시 겨울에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정말 힘듭니다. 손도 시립고요. 어, 저도 지금 이거 구매해가지고 저도 지금 사용 중인데 이렇게 안에다 입고 어, 밖에다가 패딩 이렇게, 예, 입고 하시면은 등에 정말 땀 납니다. 방금 얘기 들으셨죠? 그 찜질방 같은 느낌 든다고. 예, 이게 이제 발열조끼 같은 경우에 겨울에 추울 때, 어, 좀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밖에 추위를 더 많이 타니까 이런 거 입으시면 아주 좋고요. 이제 아까 설명드린 대로 우리 이제 누들스님, 누들스님도 아마 입고 계실 겁니다. 누들스님, 발열조끼 지금 입고 계시죠?
네, 입고 있습니다.
예, 누들스님도 직접 구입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낚시할 때 겨울에 이제 입고 계신데 한번 좀 보여주시죠. 잠깐만. 예, 낚시하시는데 안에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이게 무슨 뭐 커다란 홍보나 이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들 겨울에 배스 낚시할 때 추우니까 패딩만 계속 입을 수 없으니까, 예, 요렇게 지금 요렇게 앞뒤로 아까 보셨던 강원도님하고 똑같이 지금 요거 조금만 잠바 조금만 더 내려 보실래요? 지금 입으신 거는 아까, 아까 여러분이 보셨던 그 강원도님이 입었던 거는 하나짜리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요게 그래서 어깨하고 이제 허리까지 이렇게 따뜻하게. 어우, 저 지금 뜨끈뜨끈한데 이게 지금 몇 도로 돼 있어요?
오십 도.
오십 도, 그러니까 사십 도, 오십 도, 육십 도인데 중간 정도로 돼 있는 거죠. 육십 도로도 한번 해보셨어요?
어, 너무 더워서 못하겠더라고요.
아, 너무 뜨겁고요. 이렇게.
딜 것 같아.
예, 그 다음에 앞쪽으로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사이즈가 이제, 어, 풀이니까 이렇게 입으시고 이렇게 요걸로, 요걸로 채우면 되고요. 그죠? 예, 그렇게 채우면 되고, 그 다음에 배터리도 한번 보여주시죠. 이거 이제 누들스님이 평소 사용하시던 이제 요거, 어, 보조 배터리, 예, 요런 거, 요거 이제 삼성 건데 샤오미 거 같은 거 사서 사용하셔도 되고, 요게 요 정도, 어, 만짜리니까 요거, 요거 이제 뭐 아마 하루, 하루 이, 삼 일 계속 쓰는 거라 이게 아마 바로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요게 요렇게 연결해서 하면은 두 개가 연결돼 있으니까 두 개 쓸 수 있고요.
뭐 다들 낚시하시는 분들이니까 그저 뭐 어복 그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예.
놀스님도 새해 건강하시고요.
예, 예.
예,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뭐 오래 느껴본 거지만 뭐니 뭐니 해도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건강이 최고야. 뭐, 뭐 돈도 벌 수 있고 낚시도 할 수 있고, 그게 요번에 또 절실히 많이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모든 것도 다 중요하겠지만 가정의 행복도 있고 이제 건강도 좀 많이 챙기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좀 어복 많이 충만하시고, 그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
몸이 먼저 최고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건강해야죠. 한우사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는 오자 육자 마리수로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예. 네. <laughs> 예, 다들 새해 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네, 회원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도 건강하게 다치지 않고 네, 재밌는 낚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새해에도 건강 잘 챙기시고 고기 많이 많이 잡으세요.
네. <laughs> 강원도님도 어복 충만하세요.
네.
네.
어, 네. 일단 베포 회원님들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년에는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라며 또 어복도 항상 충만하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은차파님도 내년에는 시간 좀 많이 내시고 오자 마리수로 좀 잡을 수 있도록 예, 예, 제가, 제가 기원해 드릴게요, 이게.
<laughs> 네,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낚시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배스포인트 회원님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지난 한 해 이천십구 년 못다 이룬 것들 내년에는 꼭 이루시고, 어, 어복 충만 뭐 빠뜨릴 수 없는 거죠. 항상 배스 낚시 안전하게, 어, 런커들 많이 잡으시고, 런커 좀 마리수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배스포인트 회원님들 마리수로 막 한 오십 마리씩 꿰미 막 해서, 어, 꼭 어복 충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배스포인트 온라인 글들 많이 올려주시고, 또 새로 오시는 분들 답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내년에도 활기차고 활성도 높은, 어, 배스포인트 될 수 있도록 회원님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